2024년 5월 2일 밤 9시 15분입니다. 예, 이거 올리고 퇴근합니다. 해서입니다. 신진 SM이 좀 오늘 올랐죠? 예, 2.64% 올라서 지금 수익률이 7.71% 돼요. 그리고 나머지 이제 짝퉁이를 팔고 퓨쳐켐을 샀는데, 아이, 너무 높게 샀네요. 퓨쳐켐이 워낙 뭐 움직임이 좋아서 샀는데, 뭐 이것만 산 게 아니라, <laughs> 이게 뭐죠 이게? 뭐 10억 계좌도 퓨쳐켐을 샀고, 거위의 꿈도 퓨쳐켐을 샀어요. 예. 그래갖고 이제 112주 있는데, 글쎄요. <laughs> 모르겠습니다. 퓨쳐켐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서 기간이 이렇게 매일 사잖아요. 예, 그래서 샀고요. 그리고 신진 SM은 뭐 그대로 들고 갑니다. 예, 제가 어느 정도 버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버틸 때까지 버텨보겠습니다. 예. 뭐 거래량으로 볼 때 거래량이 이렇게 막 팡팡 터지는 게 뭐 솔직히 뭐 그렇게 밀릴 것 같진 않아서 계속 끌고 갑니다. 예, 5,000주. 예, 그리고 나머지 이제 퓨쳐켐 들고 있는데 이거는 뭐 유동적으로 대응하겠습니다. 예. 그리고 지금 뭐 수익은 오늘, 근데 오늘 이제 5월 첫날이잖아요. 예, 첫날인데 고맙게도 수익이 낮았고 수익 46만 8천 원 낮은 건 둘째치고라도 자산이 2천만 원을 돌파했어요. 예, 참 오랜만에 돌파했습니다. 아, 참 오래 걸렸는데 아무튼 잘 운영해서 지금 올리겠습니다. 저의 이제 목표는 이제, 전업을 하려면 돈이 뭐 이 돈 갖고 택도 없어요. 예, 그래서 뭐 꾸준히 꾸준히 돈을 모아가야 되는데, 이게 지금 글쎄요, 목표를 이룰 수 있을까요? <laughs> 아이고, 뭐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. 이 단타를 잘 쳐야 목표를 이루는데 단타에 자신이 없어요. 예. 아, 참나. 조금만 올르면 벌벌 떨고 조금만 떨어져도 벌벌 떨고 이러니 뭐. 솔직히 삐아도 잘못 버텼으면은 큰 돈이 될 수 있었는데 홀라당 팔아갖고 21,000원까지 가는 걸 15,000원에 던졌으니, 아, 참나. 아무튼 좀 생각대로 잘 안 움직입니다. 예, 그런데 아무튼 뭐 5월 초 첫날 치고 플러스를 냈기 때문에 내일도 좀 좋은 성적을 거뒀으면 좋겠고, 신진 SM이 제 바람대로 좀 폭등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는데 참 매가리가 없네요. 아, 이거 왜 이렇게 매가리가 없지? 이거 뭐 솔직히 참 이거 세력이 갖고 움직이기 참 좋은 주식인데 세력이 갖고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어요. 지금 <laughs> 감이 안 옵니다 전혀. 예, 그래서 아무튼 뭐 그래도 뭐 주력이니까 들고 가야겠죠. 예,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예.
5월달 목표는 앞에 2자 말고 3자가 있었으면 좋겠는데, 그걸 목표, 그러니까 목표를 달별로 목표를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2500에서 3000? 아니, 3000을 좀 목표로 잡겠습니다. 5월은. 5월 목표는 3000입니다. 예, 3000을 이루도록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 하겠습니다. 예, 화이팅! 할 수 있어요. 두려움 없습니다. 시간은 제 편입니다.